전차나 자주포에서 발사된 포탄이 목표 지점에 명중하기 위해선 무엇이 중요할까요? 포신의 각도와 방향이 잘 맞춰져 있어야 발사된 포탄이 정확하게 떨어질 텐데요.
포신을 좌표값에 따라 이동시키고 제어하는 부품인 로터리 엔코더, 이 부품을 만드는 주식회사 광우를 찾아가 봤습니다. 방산방산인 시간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자주포가 가상의 적진을 향해 포탄을 발사합니다. 좌표값에 따라 포신을 움직인 뒤 목표 지점으로 포탄을 쏴 올리는 겁니다. 이때 포신의 상하 좌우 위치를 정확히 맞추는 게 중요. 포신을 떠난 포탄이 원하는 곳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렇지 않으면 정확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주식회사 광우는 포신의 각도와 방향을 제어하는 부품을 개발한 업체입니다. 국내외에서 로터리 엔코더라고 불리고 있습니다.
예를 들어서 그 뭐 어떤 미사일 발사대 같은 거는 그 각도로 봐서 뭐 백분의 일, 천분의 일 도를 맞춰 줘야 되니까 이 사람 손으로는 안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그 각도를 상하 좌우로 해줄 수 있는 어떤 가장 정밀한 수단은 지금 현재 엔코더입니다.
현재 케이 오십오 에이 원 자주포와 케이 이십일 장갑차용 엔코더 등을 국산화한 상태. 해외에서 수입해 의존하던 핵심 부품을 백 퍼센트 우리 기술로 보완한 겁니다. 국내외 논문 분석과 부품 역설계, 실패의 반복을 거쳐 개발에 성공했습니다.
자체적으로 엔코더를 수입품을 다 분석을 하고 성능이라든가 다 파악을 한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이제 역설계를 하게 되는 거죠. 전문 업체다 보니까는 분석이 되는 거지, 그 일반 업체 같으면은 아예 분석도 안 되는, 그래서 포기하는 업체들이 많죠.
이 년 전엔 공군의 패트리어트 미사일 발사대용 엔코더의 창정비 업체로 지정돼 정비 실력도 키우고 있습니다. 부품이 고장날 경우 우리 손으로 신속하게 수리할 수 있고 따라서 효율적인 종합 군수 지원도 가능해진 겁니다. 국내 핵심 부품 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성원을 당부했습니다.
정밀 부품 분야는 이 전문 계열화를 좀 지정을 해주면은 어 향후 좀 장기적으로 그 어떤 무기 체계의 에, 유지 보수라든지 예, 이런 부분에 그 안정적으로 기여를 할 수 있지 않겠냐.
창설된 지 이십삼 년, 자동화 분야 선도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주식회사 광우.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상을 편리하게 만든다는 자부심으로 목표를 향해 길을 걷고 있습니다.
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.